493번입니다. 자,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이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대요. 그러면 이 방정식이요. 그럼 4분의 D 판별식을 써봅시다. 그러면 b- 마이너스 4의 b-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마이너스에 a가 1이잖아요. 얘가 c고요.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0보다 허근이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졌다니까 0보다 작단 말이겠죠? 판별식. 자, 그래서 16 플러스 플러스 2a가 0보다 작습니다. 이 친구가 넘어갈게요. 2a는 그러면 마이너스 16이고요. A는 고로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8보다 작아요. 이 조건을 가지고 자, 이 친구를 근을 판별해 봅시다. D는요, b의 제곱, 3의 제곱, 마이너스 4, a, 1이고요. 얘가 C죠. 오케이. 그럼 마이너 마이너 곱하면 어차피 플러스 되니까 여기 플러스 바로 고칠게요. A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9 플러스 4a 플러스 8이 되죠. 그러면 4a 플러스 뭐가 되나요? 17이 되죠. 그러면 4a의 범위를 구해보자고요. 오케이? 4a 플러스 17의 범위를, 얘의 범위를 구해보면 되죠. 뭐. 여기다가 양변에 똑같이 4를 곱합시다. 양수를 곱하는 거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잖아요. 마이너스 4, 8은 32 되죠? 똑같이 17, 양변에 똑같이 17 더해야 되겠죠. 부등식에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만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잖아요. 맞죠? 오케이. 그래서 4a 플러스 17은 이 친구요. 마이너스 뭐가 되죠? 15가 되나요? 그래서 이 친구는 마이너스 15보다도 작아요. 마이너스 15보다도 작으니까 얘는 당연히 0보다 작겠죠. 오케이. 그래서 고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겠죠. 얘는 서로 다른 두 켤레근을 갖겠네요. 맞죠? 이해되시죠? 두 허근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서로 다른 두 허근. 감사합니다.